여기까지 좀 뽑아야 괜찮은데.
그니까.
아, 그러면 좀 저 치약 같은 거 잡힐 것 같아. 아, 애매하네, 이거.
아니, 얘 바로 올려볼까?
얘를 해볼까?
응.
오! 제발, 가라. 가라. 와! 와!
됐다.
됐다, 됐다.
이건 되겠다.
미라기가 좀 아쉽다.
진짜 아쉬워.
아니, 잡아요, 잡아요. 또 세웠다, 저거? 잠깐만, 안 돼. 제발, 제발. 오케이. 아! 지우개 잡아야 되나?
지우개 부분을 잡아야 되는데.
오? 그것도 나쁘지 않다. 그 옆쪽으로. 이거 어떻게 잡은 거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와우. 걸렸다, 걸렸다.
뭐야!
걸렸어, 걸렸어. 흔들어야 돼. 낚시했어, 완전. 와, 이거 완전 꼈는데? 와, 이거 너무 꼈다. 와, 됐어, 됐어, 됐어. 뽑았어, 뽑았어. 오케이.
아이고.
이 녀석 뭐지?
이게 반프레스토 지갑이요.
오? 피카츄였네?
피카츄 반프레스토 리자몽 판초 지갑이요.
<laughs> 오케이.
<laughs> 오케이.
리락이 어떻게 두고 가야 돼요? 저거?
두고 갈까요?
아니, 얘, 이런 식으로 해서 얘도 될 것 같은데? 예? 아까도 쓰네?
아, 쟤요? 쟤는 조금 힘들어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한번 해보죠. 한번 해봐요. 지금 여기 탑이 좋아서.
아, 그런가요?
네.
바로 놓치면 그냥 갈게요.
좀 뒤쪽으로, 예. 아니, 좀 그쪽 말고, 아까 뽑았던 쪽.
여기.
아까 저희가 잡았던 그쪽으로 해서, 아까 같은 그림이 나오면 더 좋고요, 정말.
이쪽이요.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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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됐다. 아! 아! 아, 너무 아쉽다.
네, 안 돼요, 얘는. 얘는 안 돼.
너무 아쉽다.
에이.
쟤는? 쟤도 안 돼?
리락이?
응.
리락이 너무 탑 근처라서 조금 힘들어 보여.
와.
아이고.
감사합니다. 자, 이게 필이 오는 게 지금 딱 저거, 예, 파우치만 딱 잡는다 생각하고 잡으면은 올라올 것 같아요. 그렇지, 그렇지. 그거를 잡고, 아야, 뭐 하는 거야, 뭐 하는 거야. 그렇지, 그렇지. 안 돼! <laughs> 망했어요.
안 돼, 안 돼. 얘는 안 돼.
저희 뽑은 것들이거든요, 지금?
오늘 완전 대박 났어요.
네. 지금 대박을 쳤는데, 이건 뭐지? 아, 이건 원래 달려있는 거구나.
네, 가져가라고.
네, 이렇게 원래 달려있는 거.
피규어에, 파우치에, 미라기에, 피카츄,
니라기에, 피카츄에, 그 다음에 우리의 오늘 메인, 화관추.
화관추, 주인공이죠, 주인공.
아, 이건 뭐야?
아, 뒷모습이었구나. 화관추.
화관추.
그리고 아까,
이거는 영화 티켓 덤으로.
네.
그 다음에, 아이고, 아이고. 이거, 잠만보.
네.
네.
바보컷으로 뽑은 거죠.
네.
요렇게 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와, 정말 좋은 투어였어요.
네.
이게 아마 단편으로 잘려서 올라갈 거긴 한데,
네. <laughs> 저희가 영상을 이제 오빠가 편집을 하는데 이거를 이어서 최대한 가보도록 할게요.
네, 너무 재밌었어요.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마무리, 안녕!
감사합니다.